오늘 누가복음 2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천사가 말을 전합니다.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께서 사람이 되셔서 우리에게 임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자 온 이방의 빛으로 이 세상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속량하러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됩니다. 오늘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복음을 들으시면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가운데 기뻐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몇 가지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약하고 낮은 자의 찬송을 통해서 영광 받으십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증거하는 여러 사람들이 나옵니다. 양치는 목자들, 경건한 시므온, 84세의 여선지자 안나. 이런 사람들은 참 보잘것없고 주목받지 못할 사람들입니다. 한밤중에 양을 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 베들레헴 지역에서 예루살렘 성전에 공급하는 성전 제사를 드릴 양들을 키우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밤중에 밖에서 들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으니까 그 사회적으로는 그렇게 대접받지 못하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경건한 시므온, 의로운 자였지만 날마다 계속해서 성전 밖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언하는 이 사람을 오며 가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거들떠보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항상 그 자리에 서서 무언가 찬송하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전하는 사람, 참 소박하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84세 여선지자 안나도 누가 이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이 사람이 하는 말을 특별한 것으로 생각했겠습니까? 늘 거기에 있으면서 필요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 그 정도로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작은 자들, 그 사회에서 별로 주목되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시고 영광 받으셨습니다. 반면에 오늘 2장의 후반부에 나오는 성전의 교사들, 실제로 거기서 권위를 가지고 사람들을 가르치는 종교 지도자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오랜 시간 토론하면서 말씀을 직접 듣기도 하였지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서의 지위나 사람들의 인정을 통해서 자신의 증인을 삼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서 순전하게 믿고 이 복음을 있는 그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이 저희들과 같은 낮은 사람을 통해서 영광 받으십니다. 이 목자들은 말씀을 들으면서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마리아에게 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독생자이신 높으신 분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 하는 이 단순한 지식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때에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쁨이 됩니다. 오늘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순전하게 있는 그대로 단순하게 믿고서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에게 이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큰 기쁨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곧 표적이라는 점입니다. 여기 12절에 천사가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전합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표적은 보통 기적이라고도 번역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표적과 기사를 행하면서 참으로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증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본인께서도 많은 표적들을 행하시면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걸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기 예수가 곧 표적이십니다. 놀라운 성육신의 신비가, 비밀이, 기적 같은 일이 이 아기에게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없는 세상의 눈으로 보았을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 작은 아기에 불과합니다. 그냥 한 사람 아기입니다. 이것이 기적이라는 것을 믿음이 없이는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표적을 주십니다. 무엇이 표적입니까? 우리가 행하는 이 복음 전파를 통해서 사람이 변화되고 심령이 변화되고 새롭게 되어서 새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는 이것이 표적입니다. 우리 자신이 이 복음을 듣고 먼저 믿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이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세상 가운데서 죽은 영혼으로 살아가던 사람이 새로운 생명을 얻고 소생하여서 하나님의 참된 백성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분명한 표적입니다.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죽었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을 얻고 다시 살아난다.
하지만 믿음이 없는 눈으로 보았을 때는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세뇌당한 거다. 착각 속에 살아간다. 인민의 아편이다. 이런 식으로 어떤 인간의 심리적 작용이나 어린 시절부터 문화에 익숙해져서 길들여진 것, 이런 식으로 사람들은 생각하며 삽니다. 놀라운 기적이지만 믿음이 없이는 어린아이와 같은 아무것도 아닌 작고 보잘것없는 것에 불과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기도 시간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때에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신비가 임합니다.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신실하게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소생시키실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쓸모가 있는가? 실제 이렇게 복음을 단순히 전한다고 하여서 저 믿지 않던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이 역사가 있겠는가? 회의가 들 때도 있습니다. 세상의 생각으로는 상식적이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표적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담대하게 순종하여서 계속해서 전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 복음의 표적을 통해서 주님의 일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 기적과 신비를 우리 가운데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서는 재연주 자매님과 이만결 형제님이 세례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믿지 않던 사람이 교회에 와서 복음을 듣고 마음이 새로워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세례교인이 되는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우리 교회의 새로운 불신자 성도님께서 정기적으로 예배를 출석하시면서 복음을 들으며 믿음에서 조금씩 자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표적입니다. 이 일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계속해서 신실하게 복음 전하는 일을 계속합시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 오늘 14절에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리고 34절에도 시몬이 내가 평화를 받았도다. 28절, 29절입니다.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평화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평화는 우리의 상식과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평화롭다 하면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고 마음이 안정되고 주변 사건이 일어나지 않은 채로 그냥 편안한 환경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을 평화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34절, 35절에서 시므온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주시는 평안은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회개케 하십니다. 주님께 돌이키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십니다. 이 과정은 자아가 깨어지고 부인되는 과정이고 많은 슬픔과 그 나의 존재의 일부가 죽는 것과 같은 그런 어려움을 감당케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누리고 있었던 이 평안은 거짓된 평안입니다. 죄와 사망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평안입니다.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과 화평을, 진정한 화평을 누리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깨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외적인 여러 고난이 있지만 내적으로 나의 생각이 변화되고 내 존재가 부인되는 그런 고난이 계속해서 따릅니다. 하지만 기뻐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행하십니다. 다른 사람과 신자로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이 다툼과 갈등을 너무 두려워하고 겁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평화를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어쩔 수 없이 예비하신 그 과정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상대방 또한 평화로 나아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곁에 사람으로 오신 높으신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면서 기뻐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죄인 되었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죄와 사망 가운데서 건져주시려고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으로 이 땅에 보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저희를 먼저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아들을 저희에게 보내주시고 화목제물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이 큰 사랑을 부어주셨으니 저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도 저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안전하신 사랑과 보호하심 가운데 참 기쁨과 평화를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갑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복을 믿음으로 받아 누림으로 풍성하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오늘도 이 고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저희의 믿음을 일으켜 주셔서 여러 고난 가운데서도 굳건하게 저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성도들 가운데 가족들을 먼저 주님께 떠나보내고 슬퍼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이 좋지 않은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세미 성도 투병 중에 있는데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 병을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과 가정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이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 교회의 유영엽 성도를 말씀의 사역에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시고 오늘 고려신학대학원 입시를 치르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자기가 믿고 고백하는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을 마음껏 표현하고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이 과정을 통해서 소명을 뚜렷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삶을 통해서 온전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